1956년 설립된 일본의 음향가전회사 TEAC. 가정용 음향가전 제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각광받던 회사이며 오늘날까지도 여러 제품군들을 출시하며 사랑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향 소비층들에게는 현재 가정용 턴테이블로 유명한 회사죠. 그런 TEAC이 가정용 음향가전뿐만 아니라 다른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전문가용 음향장비. 이를 위해 TEAC은 신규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니 바로 타스캠입니다. 음향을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에게는 녹음기로 친숙한 브랜드 타스캠이 바로 TEAC에서 나온 브랜드라는 것인데요. 비단 핸디 레코더뿐만 아니라 음반용 레코더, 콘솔 믹서, 턴테이블 관련 제품군 등 프로페셔널 장비군의 정평이 나 있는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 TEAC 타스캄에서 초기형으로 제작된 프로형 믹서입니다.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음악이 심취해서 그만. 안녕하십니까. 공연기획자 백민기라고 합니다. 앞전에 이제 TEAC 그리고 타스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모델 3, 바로 그 TEAC 그리고 타스캄에서 초창기에 프로들을 위해서 만들어낸 믹서입니다.
예전 모델을 복각해서 이제 만든 게 아니고 진짜 예전에 출시했던 모델인데, 조금 깜짝 놀란 게 이제 중고로 거래할 때 그 판매자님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거의 뭐 손댄 게 없습니다. 새삼 이제 알게 된 사실인데, 아, 옛날에는 이런 모델도 있었구나 라고 싶었던 게, 오늘날 쓰는 그런 아날로그, 뭐 디지털, 뭐 어떤 이제 음향 믹서들과 좀 다른 플랫폼, 심지어는 요즘 나오는 타스캄의 믹서들과는 되게 다른 결의 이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것과는 좀 다른 이제 음질이 나와서 좀 아쉬웠달까요? 아니면 좀 다른 매력이었달까? 약간 끈적끈적함? 그런 것들을 좀 바랬거든요. 그 음색을. 근데 그런 건 없고요. 약간 푸석푸석한 그런 음질이 납니다. 근데 또 그게 또 빈티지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들을 만은 한데, 엄청나게 대규모나 엄청나게 큰 이제 공연장에서 쓰기에는 부적합하다. 사실 근데 이 제품은 원래 PA 시스템 전용 제품은 아니고 스튜디오에서 녹음할 때 쓰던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당초 PA 시스템에 어울리는 그런 장비는 아니지만 약간 레트로 향 내고 싶은 그런 작은 공연들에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향에서는 보통 이제 조절 장치 컨트롤러를 이제 콘솔이라기보다는 믹서라는 명칭을 더 많이 쓰는데, 그 이유는 사운드에서 제일 기본적인 그리고 중추적인 기술이 바로 믹싱이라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 믹싱을 하는 장치라고 해서 믹서라고 보통 부릅니다.
이거는 뭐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뭐 공연 음향에서도 그렇고 뭐 영화 음악에서도 그렇게 쓰고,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이제 제품군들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는데, 뭐 디지털과 아날로그 그리고 뭐 powered 그리고 일반 그런 게도 있고, 요즘은 이제 아이패드를 연동시켜가지고 쓰는 그런 장비들도 가끔 받고 있거든요. 뭐 요즘이라고 하기엔 조금 나온 지 좀 오래됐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믹서를 선택하실 때 만약에 내가 이제 음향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 그럼 공연 음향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 되게 다양한 제품군들 그리고 브랜드마다 또 약간씩 차이가 묘하게 있거든요. 그거 잘 유의하셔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뭐 선생님이야 사실 빈티지 매니아라서 이제 이 제품을 구매했지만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제품이기 때문에 쓰시는 걸 그렇게 크게 권하진 않습니다만, 진짜 굳이 저 모양 너무 멋있는데 저거 너무 갖고 싶은데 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이제 디스플레이용 그런 걸로 써도 뭐 나쁘지 않은 가격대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가격이 그렇게 얼마 하지 않아서 모았는데 구매하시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향 공부하시는 친구들한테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엄청 좋은 교보재는 아니겠지만 근데 그냥 맛배기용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